오빠 찾지, 오빠. 나 자기야 찾아야죠, 자기야. 하얀색 백색 등에 아주 차가운 공기가 흐르는 대학병원 분만실. 옆에서 막 진통 소리가 납니다. 의사들은 막 바삐 움직여요. 자, 이제 진통 시작했어요. 세상에서 처음 느껴보는 생리통 10배 이상의 강도의 자궁수축이 옵니다. 호흡수가 빨라져요. 호흡 더 빨리. 자, 산소 요구량이 많아졌어요. 오빠 찾지, 오빠. 나 자기야 찾아야죠, 자기야. 어떻게? 진통 너무 아파요. 더 빨리, 더 빨리, 좀만 더. 자, 지금 두 가지로 우리는 경험한 거예요. 호흡이 빨라졌을 때하고 흡기가 잘 안 될 때. 체내에서 필요한 양이 많아지는 게 만삭 때나 출산 때거든요. 그래서 이런 저항을 걸어주는 흡기 훈련은 저는 많이 권장해드립니다. 근데 처음부터 세게 하지 말고 낮은 단계, 지금 0.5 레벨 이렇게 마시면 그거는 정말 잘못된 호흡 방식이에요. 지금 그래서 0.5 레벨에서 편하게, 그러면 선생님들 엄청나게 진짜 신체 기능이, 호흡 기능 자체가 어마어마하게.